예, 이번에는 objectivity, 그 다음에 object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Object에서 끝에 ivity가 추가됐습니다. 어떤 뜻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그림을 보면은 뭐 이것은 오렌지고 나는 오렌지를 좋아한다. 그래서 objectivity랑 subjectivity가 좀 이렇게 상대적인 개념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이것은 오렌지야. 이게 objectivity고요. 나는 오렌지를 좋아해가 subjectivity인가 봐요. 근데 object는 뭐 여러 가지 물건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objectivity는 objective한 성질이래요. 그래서 objective라는 형용사에서 온 겁니다. 근데 objective는 뭐냐면은 영향받지 않는 겁니다. 너 자신의 필요성, 그 소망, 상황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한 성질을 objectivity라고 그러고요. 근데 objective는 이제 고체입니다. 그래서 네가 움켜쥘 수 있는 거죠. 건들 수 있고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살아있지는 않은 거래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살아있지는 않은 건데 네가 손에 쥘 수 있는 거죠. 건드릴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물체를 얘기하는 거겠고요. Objectivity는 뭐 이렇게 어떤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. 보시면은 몇몇의 보드 멤버들은, 위원회 멤버들은 의심스러워했습니다. 그 이제 auditor란 얘기는 뭐 이제 검사하는 사람이죠. 이 검사하는 사람의 objectivity를 의심스러워했다, 의문시했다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여기서는 영향받지 않는 거기 때문에 뭐 객관성을 얘기하는 거겠고요. 그 다음에 object는 male의 object입니다. 뭐와 같은 건데요? 숟갈과 같은 male의 object. 그래서 여기서 뭐 물건, 물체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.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activity에 A가 좀 생략된 것 같아요. Object하고 activity를 합쳐놓은 겁니다. 물건하고 활동인데 물건을 가지고 활동을 하려면은 좀 객관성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뭐 object는 이제 물건이란 자체를 원래 그런 뜻이 있으니까 그렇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건을 가지고 활동을 할 때는 객관적이어야 된다. 예, 그렇게 암기하시면은 안 헷갈릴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이었습니다.